지난주 정글의 법칙, 발렌시아 섬에서 새로운 생존을 시작한 강인족. 생존을 위협하는 경쟁자들의 공격을 이겨내고 어렵게 어렵게 생존 도구를 구했지만 지난 밤사이 불개미의 습격으로 모든 것이 갉아먹히고 작은 공 하나만 남았는데요. 공 하나로 생존을 이어나가야 하는 상황에서 강인족장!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는데 어떻게 방법이 있을까요? 정글의 법칙 지금 시작합니다. 아우, 나 이거 밤사이에 불개미가 물어뜯어가지고 아유 날씬해진 것 같아. 아우, 저는 좀 춥게 잤더니 으실으실한 게 제대로 서있질 못하겠어요. 밤사이 몰라보게 수척해진 강인족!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철씨는 추위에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 얼른 불부터 구해야겠어요, 강인족장님. 아, 이거 불을 피워야 되는데 뭐 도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거. 아, 제가 파이어 스틱을 갖고 왔는데 개미들이 철까지 다 갉아먹어서 어떡하죠? 아이, 피디님이 위급 상황인데 이거 불 피우는 도구라도 좀 주시면 안 돼요? 아니, 다들 가만히 있어봐요. 이 마른 낙엽들이 왜 이렇게 공을 발로 이렇게 해가지고. 축구공을 이용한 화려한 개인기로 불씨를 내보려는 강인족장. 오! 점점 불이 붙는 것 같은데요? 불이 붙는 것 같아요. 불이 붙는 거. 아유, 불씨를 지켜야 돼. 불씨를 지켜야 돼. 아유, 너무 춥다. 점점 빨라지는 강인족장의 발재간으로 불씨가 점점 커져 불이 붙었네요. 협동은 아니지만 강인족장의 개인기로 위기를 탈출하는 강인족. 불 문제는 일단 해결했으니 이제 먹을 것을 구하는 것이 급선무인데요. 추위에 체온이 많이 떨어져 있어. 일단 바다 사냥보다는 떨어진 과일 같은 것이 있나 탐사를 시작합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코코넛 나무가 있을 거야. 내가 짬바가 있어가지고. 코코넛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족장님은 어디 가셨지? 족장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 근데 저거 너무 높이 달려있어. 저 못 따. 코코넛 나무를 발견했지만 너무 높이 달려있는 열매들! 나무를 올라탈 체력은 없고 하염없이 열매만 바라보고 있는 강인족! 바로 그 순간! 뭐야. 코코넛 떨어졌다. 뭐야? 설마 족장님이? 족장님! 부시럭 부시럭 부시럭. 에이, 공 좀 이리 주세요. 공 좀. 엄청난 킥으로 공을 차 열매를 맞춰 따내는 강인족장. 아, 정말 대단하네요. 허기는 그럭저럭 달랬지만 아무래도 코코넛만으론 체력을 보충하기 부족할 텐데요. 해가 지기 전에 다른 먹이를 구해야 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공을 들고 바닷가 쪽으로 향하는 강인족장. 아, 또 제가 막내지만 족장으로서 또 부족원들을 돌봐야 할 책임감을 느끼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아, 또 제가 패스도 패스지만 슈팅도 되기 때문에 이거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했죠. 바위에 올라서 유심히 물속을 살피는 강인족장. 한참을 집중하더니 그 순간 바닷속을 향해 강한 슈팅을 날립니다. 혹시 맞았나? 맞아? 맞았어? 맞은 것 같은데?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족장님 집중하시는데. 아우, 춥고 배고프다. 바로 그때 서서히 물 위로 떠오르는 공과 함께 기절한 물고기들이 같이 떠오르는데요. 와, 잡았다. 잡았어. 족장님 진짜 대단해요. 와, 이게 진짜 되네. 아, 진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 싶었죠. 아, 진짜 그거는 병만이 형이라도 못했을걸요? 아, 뭐 호날두, 즐라탄, 아, 그 킥 강력하다는 선수들 다 데려와도 못할걸요? 아, 거기다가 정확히 조준하는 그 능력, 아우 진짜 존경스러웠어요. 족장님 진짜 최고였어요. 제가 축구는 잘 모르지만 한국에 돌아가면 차범근 축구교실이나 손웅정 아카데미 둘 중에 한 곳이라도 입단 테스트 봐보려고요. 전 그래서 축구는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저 우진 씨 가서 공 좀 주워다 줄 수 있을까요? 예, 아무렴요, 아무렴요. 얼른 가서 주워 드려야죠. 공을 차는 족족 사냥에 성공하는 강인족장. 정말 대단하네요. 축구공 하나로 불 피우기부터 코코넛 따기, 물고기 사냥까지 해내는 강인족장. 개인기면 개인기, 패스면 패스, 거기다 넓은 시야에 슈팅도 갖춰있네요. 정글에서도 작은 축구공 하나로 부족원들을 말 그대로 캐리한 강인족장. 소속팀으로 돌아가 경기에 임할 때도 발렌시아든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든 하드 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 멋진 선수로 거듭나길 묵묵히 응원합니다. 이강인의 정글의 법칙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